다음은 어떤 동물 이에는 사에 대한 자료이다. 수컷의 성염색체는 엑스와이이고 암컷의 성염색체는 엑스엑스이다. 표는 이 동물 두 개체의 세포 가마가 갖는 유전자 A, A, B, B, D, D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각각 얘네들은 상염색체, X염색체, Y염색체 중 하나에 존재하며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 대립 유전자이고요. 가는 수컷의 세포래요. 자, X, X, Y가 되겠죠? 자, 남아 중 수컷과 암컷의 세포는 각각 두 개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가가, 가가 보면 엑스와이인데 B가 일일로 있죠. 그러면 얘는 이엔이고요. 그리고 얘는 B는 상염색체에 있는 거네요. 자, 그리고 A하고 D는 성염색체에 있는 거예요. X, 어떤 게 X고 어떤 게 Y인지 아직은 모르지만, 그러면 얘는 일, 영이 되겠고요. 일, 영이 되겠죠. D는. 그래야 X에 하나, Y에 하나가 있는 거가 되는 거죠. 유전자가. 자, 라를 보면 얘도 일, 일이네요. 얘도 이엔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가 일인데 얘는 이니까 지금 보면은 얘가 두 배로 된 거죠. 지금 보면은. 그리고 얘 가하고 라를 보면 D가, 얘가 small d가 없고 얘가 small d가 있으니까 다른 개체예요. 가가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다른 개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엑스엑스가 되겠네요. 그쵸? 암, 하나는 수컷이고 하나는 암컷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D가 X 염색체에 있는 거죠. X를 갖는 거니까. A와 D가 X 아니면 Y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는 Y 염색체에 있는 거네요. 자, 그러면 니은은 일단 맞고요. 자, 그러면 얘가 Y 염색체인데 일이죠. 두 개를 가질 수가 없죠. 그러면 디엔에이가 복제된 상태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겠네요. 니은이. 자, 디귿은 라는 엑스엑스라고 했으니까 일, 일로 가져야 되겠죠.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사가 맞네요. 기역도 맞아요. 자, 마의 상염색체 수분의 X 성염색체 수, X 염색체 수는 일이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보면 마는 여기에서 뭘 가져요? 지금 Y를 안 갖죠. 그러면 그리고 이 영이니까 얘는 N이에요. 얘도 N이고요. 얘도 N이죠. 자, 근데 이 영이니까 N인데 그러면은 얘의 핵상은 N은 이가 될 건데 이 이 중에 하나는 얘 Y를 안 가지니까 X가 될 거죠. 일 플러스 X가 될 거예요. 그러면 상염색체도 하나, X염색체 수도 하나니까 일이 되는 게 맞겠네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